반갑습니다. 예. 에, 여러분들을 예, 이렇게 방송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 저는 성악 박사 김대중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약 이 년간 이탈리아의 밀라노에서 알바네제 마에스트로에게 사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라우디 감바르델라라는 우리 그 메조 소프라노, 아주 노래를 잘 하시는 분이죠. 어, 뭐 아르츠 아카데미에서 예, 계셨는데 이분한테 사사를 받았고, 모델, 모렐리라는 무지칼멘티에게 각각 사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대학교, 대학원, 그리고 연주학 박사까지 성악과 그리고 실용음악 및 합창지휘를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이 유튜브 강의를 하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언해주는 성악 발성 어떤 선생님이나 보컬 선생님이 없이 나홀로 공부하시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정말 좋은 벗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에, 갈바를 잡지 못하고 예, 노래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잘못된 발성인지, 에, 무엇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지 모를 때 제 강의는 진정한 길잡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강의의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어가 이렇게 쉽고 한글, 이 한국어로 말하는 것이 서툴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예, 글을 잘 쓰지를 못하시는 분들은 영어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어로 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 예, 예, 댓글을 남기실 때는 요점, 핵심 간단하게 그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중요한 부분이 또 있죠. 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참고 문헌은 예, 성악 기법이라는 책입니다.
리차드 놀이라는 사람이 저자이고 김경인 선생님이 번역하였습니다. 또 성악 기법이라는 책을 또한 참고로 하였는데요. 빅토르 푹스라는 저자가 바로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박형하 선생님이 번역을 하였습니다. 에, 남도현 선생님의 발성법 책과 보건복지부 대한의학회의 책자를 또한 참고로 하였습니다. 그 외에 한 열 가지의 발성법 책과 의학서적을 참고로 하여서 약 한 삼십 회 분량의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예, 그리고 횟수는 약 삼십 회 분량입니다. 여러분, 예, 처음 볼 때 저의 방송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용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예, 아주, 어, 특수한 그런 용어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 것들을, 어, 이해가 안 되더라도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면 분명히, 예, 노래에서 풀리지 않는 숙제가 많은 부분 풀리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앞으로 저의 방송 잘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첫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참 열심히 강의를 하고 나에게 조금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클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첫 번째 강의 제목은 자신의 목소리에 관하여서 라는 제목으로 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자신의 목소리를 잘 에, 모르고 있습니다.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예, 제일 아주 기초는, 예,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람의 목소리는 세상의 모든 악기와는 다르지요. 예, 그 보통 뭐 악기는 이렇게 연주를 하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됩니다. 그러나, 어, 자신의 목소리를 따듬고 연주한다는 것은, 예, 악기를 다루는 것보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조금 더 어렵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악기도 굉장히 많은 노력과 예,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견은 없습니다. 사람의 목소리는 그 소유자의 간접적인 변화, 즉 예, 정신적인 면과 육체적인 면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목소리는 자신이 정확하게 들을 수 없다는 특징이 존재합니다. 특히 예, 자기 자신이 노래 부를 때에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자신이 똑바로 들을 수 없다는 것은 굉장히 이상하고 아이러니컬한 그런 부분이죠. 그러나 이 말에 관해서 조금 자세하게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사람, 에, 말하는 목소리나 노래할 때 목소리는 주로 뼈의 에, 전도를 통해서 듣는 것이고 느끼는 것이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뭐 이렇게 음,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에, 성악 발성을 전공을 한 사람이나 그 다음에 의학을 예, 전문적으로 예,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예, 공기의 전도에 의해서 듣는 것은 매우 예, 한정된 정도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소리를 듣는 것은 예, 공기를 통해서 공기의 전도에 의해서 느끼는 것은 한정된 정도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또 부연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제가 책을, 여기에 관한 책을 이렇게 읽어보았는데요. 제주 건강보고서의 의학 잡지에 실린 것을 한 예로 들겠습니다. 에, 즉, 예, 골도, 어, 뭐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면 골전도라고 그렇게 에, 표현을 하더라고요. 보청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골도 보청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귓구멍에 삽입하는 보청기는 말소리를 증폭시켜서 고막으로 전달하지만 골도 이 보청기는 시술을 통해서 자석을 귀 뒷부분, 즉 피부 밑에 이식한 후에 두피에 진동체를 부탁, 부착을 시켜가지고 말소리가 뼈의 진동을 통해서 전달되는 장치라고 합니다. 나 외에 다른 사람이 나의 목소리를 들을 경우는 공기의 전도에 의해서 듣는 것이라 합니다.
예, 그리고 자신이 자신의 노래를 듣는 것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의 파장은 말하는 것이나 노래하는 것에서 생성되고, 예, 직접 자신이 듣는 귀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노래 소리 인지의 에, 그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노래 소리를 어, 인지하는 것, 즉 뼈의 전도를 인지하는 제일 쉬운 방법은, 예, 우리 예, 성악 책을 이렇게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허밍을 통해서 구강 상부의 진동을 통해서 느끼는 방법이 예, 제일 쉬운 방법이라고 그렇게 예, 서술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든 처음 자신이 노래한 소리를 녹음하여 들으면 매우 이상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자신은 이상적인 목소리를 내었고 그리고 가졌다고 대부분의 사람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 참, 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예, 옛날 사람, 예, 예, 그 녹음기가 없을 때의 시대에 사람들은 어, 참, 예, 뭐라 할까요? 어, 깝깝했겠죠. 이런 부분. 요즘에는 어, 문화가 발전이 되고 이렇게 해서 기술이 많이 발전되어서 어, 자기가 노래한 소리를 녹음해서 들으면 그 자기의 목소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예, 예, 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또 어, 다시 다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중창과 합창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우리가 이 그 중창과 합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목소리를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 중창과 합창에서는 자기의 소리를 느끼는 게 솔로로 노래할 때보다 인지가 더욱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즉 옆에 사, 다른 사람이 내는 목소리가 자신의 귀에 직접 울리기 때문에 더욱더 인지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예, 인지하기 좋은 방법은 한쪽 귀를 막아보시면, 뭐 오른쪽 귀나 그러면 왼쪽 귀를 막아보시면 인지가 조금은 쉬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방법적으로 말씀드리니까요. 에, 연습할 때, 연습할 때는 오른쪽 귀나 왼쪽 귀를 살짝 막고 한번 에, 노래하실 때에 노래를 하시면 에, 자신의 목소리를 훨씬 더 쉽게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특히 뭐 우리 합창에서는 내성이 있고 외성이 있습니다. 외성은 소프라노하고 베이스지만 내성은 알토와 테너입니다. 알토와 테너는 예, 소리를 낼 때에 그 훨씬 어렵습니다. 음, 소프라노도 어렵고 베이스도 어렵지만 알토나 이 테너, 내성이 소리 낼 때에는 와성을 예, 아주 적절하게 잘 구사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소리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않으면 예, 정확한 그런 음정을 낼 수가 없고, 정확한 음정을 내지 못하면 예, 아주 멋진 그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예, 중창이나 합창에서는 다 하죠. 그래서 여러분의 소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노래할 때 자신의 소리인지 관하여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그 앞으로 좋은 발성법에 관하여 계속 강의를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제목이 말할 때와 노래할 때의 공명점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보시고 자신에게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혹은 좋아요 한번 클릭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